이 호선 잠실역 인근 사십 평대 아파트 전세 시세에 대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. 이십 년 단골 고객께서 소개해 주신 손님이 이 호선 잠실역, 잠실새내역, 잠실나루역 근처로 사십 평대 아파트를 전세로 구하신다고 카톡이 왔어요. 소개해 주신 고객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며칠 동안 온 동네 물건을 샅샅이 찾아보았지요. 잠실 지역에서 일한 지도 십칠 여 년이 되어서 곳곳에 아는 부동산 사장님들이 많아서 어렵지는 않았어요. 토박이 부동산, 물건이 많은 부동산, 친절한 부동산 모두 연락드려서 손님이 원하는 조건에 맞는 물건을 엄선하였지요. 손님께서는 해외에서 십여 년 동안 근무하시다가 내년 일월에 귀국하실 예정이었어요. 아이는 외국 유학 중이라 부부 두 분만 거주하신다고 하셨고 대출이 없는 집을 원하셨어요. 인터, 인테리어도 되어 있었으면 좋겠고 채광이 막히지 않았으면 하시는데 저층을 채광 안 막히면 저층을 선호하신다고 하셨지요. 현재 잠실역 인근 사십 평대 아파트들의 시세는 보통 십삼억에서 십팔억까지 형성되어 있어요. 그중 리센츠 사십 평형이, 사십팔 평형이 십팔억에서 십육억 오천까지 조정된 곳이 있어서 답사를 갔어요. 십 층이었는데 주방 뒤쪽으로 남산타워가 멋지게 보였어요. 임차인께서 십 년 넘게 쓰셨는데 아주 깔끔하게 쓰셨더라고요. 그런데도 새로 오신 임차인이 원하시면 도배와 필름 교체 작업까지 해주신다고 하셨어요. 다음으로 잠실 엘스 사십오 평형 로얄층이 십칠억에서 십오억까지 가격이 조정되어서 추천드렸어요. 주방으로 한강뷰가 멋진 집이었지요. 그 다음에 잠실 나루역에 조경이 아름다운 파크리오 아파트 사십오 평 두 곳을 보여드렸어요. 사 층이 십삼억 오천, 이십일 층이 십사억이었어요. 사 층은 손님이 원하신 대로 저층이었지만 채광이 좋고 사생활 보호가 되면서 조경부가 예뻤어요. 이십일 층은 이 년쯤 전에 올수리로 인테리어를 새로 해서 산뜻하고 깨끗했어요. 파크리오는 육천팔백육십사 세대로 매우 큰 단지라서 관리비도 저렴하고 커뮤니티 시설도 잘 되어 있어서 손님들은 가성비가 높은 파크리오 쪽으로 살짝 마음이 기우는 것 같았어요.
마지막으로 석촌호수 가까이에서 산책하기 좋고 롯데백화점이 도보권이라 편리한 레이크팰리스 사십삼 평형 오 층 매물을 답사했어요. 임차인 사모님이 살림꾼이라서인지 먼지 하나 없이 깔끔했고 남서향이라 채광이 좋아 화초들도 잘 자라는 멋진 소나무 뷰 집이었어요. 오후 내내 손님들과 즐거운 여행을 즐겼더니 어느새 저녁이 되었어요. 손님들께서는 잘 검토해보고 연락을 주시겠다고 묵고 계신 호텔로 돌아가셨고 하루 종일 충실히 보낸 저는 기쁜 마음으로 퇴근을 하였답니다.